이런 폴더블 컨셉 디자인도 선보이고 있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. 하지만 이 제품 역시 목업 디자인으로 실제로 작동되는 제품은 아닌 것 같습니다.
안녕하세요, 이지입니다. 여기는 TCL 전시관 앞입니다. TCL에 온 이유는 오늘 여기에 폴더블 스마트폰을 전시를 했다라고 해서 방문하게 되었는데요. TCL에서는 그 전에 뉴스를 통해서도 다양한 폴더블 디자인, 이런 컨셉 디자인에 대해서 공개하기도 했습니다. 두 가지 형태의 폴더블 스마트폰을 공개를 하기로 했죠. 하지만 이 제품 현장에서 시연이나 뭐 실제로 만져볼 수는 없었고요. 단순히 유리관에 전시되어 있는 모습을 볼 수 있기도 했는데요. 이 디자인, 이 컨셉 디자인조차도 목업 디자인으로 보였던 모습들이 보였기 때문에 조금은 아쉬운 것이 아니었나 합니다. 그럼 어떤 디자인, 어떤 제품이었는지 간단하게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
예, 여기는 TCL에 전시되어 있는 폴더블 스마트폰, 현재 이 제품이 접히고 펴지는지에 대한 그런, 어, 시연은 되고 있지 않기 때문에 단순히 목업 디자인의 그 디스플레이를 연결해 놓은 것이 아닐까 싶을 정도로 의문이 가는 부분이 있기도 합니다. 지금 보시면은, 어, 이 구조, 그 인폴딩 방식으로 접히는 방식이기 때문에 지금 갤럭시 폴드와 크게 차이가 없어요. 그리고 오히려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양옆으로 길어지는 이런 컨셉이기 때문에 영상이나 멀티피, 멀티미디어 컨텐츠를 즐기는 데는 좀 더 최적화된 느낌이 드는 것도 사실입니다. 뭐 내부에는 당연히 아몰레드 디스플레이를 탑재하고 있기 때문에 해상도라든지 이런 색감 이런 부분은 상당히 뛰어난 것을 보실 수가 있고요. 후면에 보시면은 목업 디자인 같아요. 목업 디자인 보시면은 카메라 네 개의 카메라가 탑재되어 있는 것이 보실 수 있고요. 겉에는 그 작은 화면 탑재되어 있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. 어, 이건 누가 보더라도 그 갤럭시 폴드와 상당히 유사한 그런 디자인인 것을 보실 수가 있죠. 그리고 요 제품과 별개의 요렇게 컴팩트하게 접히는 이런 폴더블 컨셉 디자인도 선보이고 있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. 하지만 이 제품 역시 목업 디자인으로 실제로 작동되는 제품은 아닌 것 같습니다. 예, 이 TCL 이 드래곤 힌지라는 이 모델의 스펙을 살펴보면 칠 점 이 인치의 투케이 아몰레드 해상도를 가지고 있는 것을 보실 수가 있고요. 뭐 제품을 전체적으로 보시면은 이런 지갑 형태의 디자인을 가지고 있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. 뭐 이번 영상 뭐 이 제품을 직접 만져볼 수도 없고 실제 시연 장면도 볼 수가 없기 때문에, 어, 이 제품이 실제로 얼만큼 완성도 있는 모습을 보여줄지는 모르겠어요. 하지만 현재 이 제품들은 목업 디자인으로 좀 보이고 있고요. 약간의 이런 컨셉으로 만들겠다라는 느낌 전달해 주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.
뭐 이번 영상 이쯤에서 간단히 마치도록 하고요. 어, 영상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하기, 좋아요, 댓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E, da,